자, 안녕하세요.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 유튜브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옥상 위에 올라와 가지고 이 옥탑, 여러분 사시기에 사다리가 없어서 가지고 있는데 왜 사다리가 필요한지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사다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사다리를 놓고 사다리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꼭대기에 노폐물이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꼭대기에도 낙엽이 올라가서 쌓이고 그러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우수관에 꽉 막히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시로 올라가 가지고 옥상을 청소를 해 주셔야 이 건물도 오래 가는 겁니다. 지금은 별거 없는 것 같지만 건물을 짓고서 5년, 10년 정도가 지난다 하면은 진짜 위에는 엉망진창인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다리를 놔야만이 수시로 주인이라든가 그 밖에 기술자들이 올라갈 때도 쉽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사다리가 보시다시피 이 긴 사다리도 저 꼭대기까지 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다리를 놔가지고 사람이 오르내리락 하기 쉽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사다리 설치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조금 있다가 제가 저 옥상 위에 올라가 가지고 옥상 바닥 상태를 여러분에게 잠시 보여주고 영상을 마감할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단독 건물이 있다 그러면은 사다리를 반드시 설치하십시오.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돈이 훨씬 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와서 옥탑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왜 옥탑에 사다리가 있어야만 하는 건가? 여기 보시면 옥탑 그 돌 위에 이렇게 실리콘이 다 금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금이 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 밑에서 물이 셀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물이 셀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이렇게 셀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여기서 실리콘 작업을 하고 내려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옥탑에 엘리베이터 위에 계단 위에 사다리가 있어야만 되는 이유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해서 사다리 놓는 방법부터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실리콘, 그리고 실리콘 작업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실리콘은 T1000 우레탄 실리콘이니까 이렇게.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